있는데 집중해야 됩니다. 자, 제일 구 들어갔어. 아, 조금 높았네요.
볼.
원볼. 자, 초구볼. 아, 좋습니다. 제이 구 들어갔죠.
스트라이크. 아.
스트라이크. 아, 컨트롤 좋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아, 좋습니다. 오, 변화구.
스트라이크.
아, 치고 싶은 공을 던지네요 또. 아, 괜찮습니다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카운트 유리할 때 어떻게? 자신 있게.
아웃.
아, 좋습니다. 야, 완급 조절 좋습니다. 첫 타자 삼진으로 잡으면서 원아웃. 자, 일 번 타자인가요 지금? 자, 제 일 구.
볼.
아, 바깥쪽 살짝 빠졌다는 소리고요. 원볼. 자, 제 이 구 낮은 공. 자, 세컨, 세컨, 세컨.
좋았다. 센터스타. 아.
아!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자, 아, 이루수 황은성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살짝 오버되면서 아, 이루수 안타.
괜찮아.
아, 조금 아쉬운데 괜찮습니다. 아, 김지호 선수는 괜찮아요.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잘 던지고 있어요. 제일 구 바깥쪽. 아, 최승현 잘 잡았어요. 원볼.
그냥 중앙에 넣어도 돼.
제, 아, 변화구.
스트라이크.
아! 야, 엄청난 공을 던지네요, 김지호. 아, 연구를 한 것 같아요. 자, 야, 이게, 이게 이제 던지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
아웃.
느리게 던졌다가 구속 차이를 느끼게 해주면서 타자를 상대로 상당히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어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공 빠졌죠?
어, 볼.
공 빠졌죠?
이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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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루.
최승현! 최승현!
아.
아, 자, 고생이 많습니다, 최승현. 자, 김지호 선수의 현란, 어, 상대, 아, 좋습니다. 포수 마스크를 집어주는, 어, 여유 있는 모습.
좋았어, 볼.
저런 거는 상대팀이지만 칭찬해줘야 됩니다. 자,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그 사이 주자 이루고요.
볼.
아, 아, 최승현 좋습니다. 자, 풀카운트. 자, 풀카운트. 일 사. 야, 야, 성우야. 아, 공 삼진.
아웃. <laughs>
자, 자, 김지호 엄청난 공을 던지네요. 아, 집에서 연습한 것 같아요. 지금 저게 거의 뭐 류현진이나 유희관이 던지는 커브볼 같은 공이거든요. 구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대. 요즘에 임창규도 던지긴 하던데, 자, 초구 볼이고요. 이사입니다. 자, 무실점으로 맞게 되면은 이 회 말 공격에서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릅니다, 지금. 자, 스트라이크.
어, 스트라이크 좋았어.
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적극적으로 승부해야 됩니다. 포수 비틀거리는데 집중해야 돼요.
볼.
아, 조금 높았어요. 바깥쪽에. 자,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변화구.
이야.
아! 자, 투볼 투 스트라이크.
강속구.
그렇죠!
아.